우리 건 지금 순방향으로 바뀌었지. 그러니까 베이스가 잡힌다는 거죠. 그럼 이 볼트 그렇죠. 왜 그러냐면 여기에 이만큼까지 90cm로 꽉 쇠가 기둥이 양쪽에 윙이 달려있고 가운데로 두 줄이 지나가고 다시 원하면 두 줄의 서포트를 댈 수 있기 때문에 얘가 상판이 눌렀을 때 가운데가 꿀렁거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기능 구현을 해서 up and down이 된다는 거죠. 그다음 그래서 앞뒤 전후 좌우에서 배에 걸려서 올라가거나 회의하다가 쭉 올라갈 때가 있거든요. 오피스 플러스 2200 테이블이다라는 거죠. 높이는 얼마까지 내려가죠? 지금 보니까 64. 거기다가 라운드 코너가 전부 다 코너가 라운딩 처리로 돼 있어서 안전 처리가 돼 있죠. 그 다음에 얘는 보면 엣지 두께가 2mm인데 이 2mm 두께가 ABS 재질로 돼 있어요. 변형이 없다 이거죠. 변형이 없는 2mm 엣지가 잡혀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높이를 쫙 재보니까 얘는 최대 높이 129cm입니다.
행복이란 색깔의 풍선은 무겁지 않아 두려워하지 마. 믿음의 바람을 따라 멀리 날아갈 테니까 용기를 내봐. 매일 아침 눈 뜨면 또다시 무거워지는 마음 괜찮니?
진짜 125kg까지 들어 올려지는지 또 궁금하시죠?
제가 올라가고 테스트 해봤습니다.
100kg가 넘는 분은 올라가면 위험합니다. 왜냐면 올라갈 때 떨어질까 봐. 제가 어제도 한번 올라가서 테스트 해봤어요. 제가 84kg니까 문제 없더라고요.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들어 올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안정적으로 이 기능을 구현할 것인가잖아요. 그래서 하부 구조를 우리 사진 한번 찍어줄 수 있을까요? 하부 구조를 이렇게 세워놓고 하부 구조를 하부에 이렇게 서포트 들어가는 것이 큰 특징이죠. 우리가 남은 날개도 달 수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이거를 꼭 한번 표현해 주세요. 네. 이것이 핵심이에요. 얘가 하나 더 들어간 거예요, 민지 팀장님. 예, 이것이 다 특징이지. 이게 없으니까 이만큼이 여기가 허공이니까 얘가 처지게 되는 거거든. 그거를 진짜 흔들린다고 하는 거지. 높이를 올리면 올릴수록 여기서의 양 좌우의 1mm의 간격에 의한 이 유격에 대한 움직임입니다. 이것은 제품을 보호하기 위한 움직임입니다.
이걸 다 낮춰버리니까 별 이제 흔들릴 수가 없죠.
낮출수록 적어지죠. 네. 낮출수록 안정적이 되고 높일수록 충격에 더. 그래서 저가 제품들은 높이면 사용할 수 없게 돼요. 네, 굉장히 흔들림이 심해지죠. 자, 그렇게 해서 오피스 2200이 탄생했다. 그 다음에 여기 전원구 우리 노트북 콘센트 꼽은 것 좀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콘센트 꼽은 거 보여주시면 앞에 실질적으로 전기를 써야 될 일들이 회의가 장시간 진행되면 배터리가 한계에 다다르기 때문에 이런 전기 투박해 보이는 것 같아도요, 이게 꼭 기능적으로 필요하죠. 네. 그렇게 해서 컴프프로가 야심차게 준비한 오피스 2200 플러스 데스크, 예, 주문하시고 안정적으로 쓰시고 회사의 업무 능률도 많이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소개하고 있는 금액은 298만 원.
298만 원, 사이즈는 1100에 2200. 높이는 아까 63cm부터 129cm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매우 안정적이다, 흔들림이 적다, 튼튼하다라는 것들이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디자인 밸런스가 하부부터 상부까지 정확하게 잘 맞습니다. 누가 봐도, 디자이너가 봐도 디자인이 흡족한 제품 오피스 2200 플러스 데스크. 여러분의 업무가 플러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